사랑과 은혜의 주님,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며 거룩한 주님의 날에 이렇게 주님 전에 모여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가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신령과 진심으로 예배를 드리오니 여기 오셔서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의 주님, 지난 한 주간도 저희는 세상에 눈을 돌린 채 주님을 잃어버린 때가 너무도 많았습니다. 이제 주님만이 저희 반석이 되심을 고백하오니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희의 상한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고쳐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가 주님이 원하는 곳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며 주님이 주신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원하옵기는 저의 에버그린 교회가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믿음과 기도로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모든 성도가 믿음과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천사를 요한에게 보내어 속히 될 일을 알게 하시고 예언의 말씀을 읽은 자와 들은 자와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를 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 에버그린 교회 성도들에게도 그 특권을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큰 사랑의 빛을 나누며 갚아가는 당당한 신앙이 되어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교회가 교계와 한인 공동체의 길잡이로 불을 밝히는 등대의 역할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가 드리는 이 예배, 이 예배에 함께 하시어 담임 목사님 기름 부음을 더해 주시고 드리는 예배가 확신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을 본받는 예배, 모든 성도가 은혜를 충만하게 받는 예배, 삶의 시련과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넉넉한 믿음을 갖는 예배가 되도록 주관하여 주시고 늘 정성을 다해 준비해 드리는 성가대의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